1절, 2절, 3절에서 여호람의 부모처럼 악하지는 않았으나 여전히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그런 여호람이 여전히 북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치던 모압이 여호람의 아버지 아합이 죽은 이후로 배반을 하자 남유다 여호사밧에게 모압을 함께 치자고 제안을 하고 함께 가던 중에 군사와 가축에 먹일 물이 없을 정도로 어려운 일을 겪게 됩니다. 어려운 사건을 만났을 때 여호람과 여호사밧의 반응은 다르게 나타납니다. 여호람은 자신들의 처지가 곧 패망할 것이라고 한탄했지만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말씀 13절부터 저희 말씀 전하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오늘 말씀에는 선지자 엘리사가 왕들을 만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엘리사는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에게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라고 책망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친의 선지자들과 모친의 선지자들은 바알을 숭배하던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북이스라엘의 국가의 발전을 위해 그토록 섬겼던 그 우상의 선지자들에게 가서 이 어려운 상황을 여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나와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는 북이스라엘 왕이 무슨 상관이 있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사랑하시는 자녀들의 모든 상황 가운데 간섭하시고 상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녀들의 간절한 기도와 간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렇지만 세상의 가치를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고 삶의 기준을 여기고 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상관하지 않으십니다. 어제 주일설교 가운데 로마서 1장 28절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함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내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것은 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원치 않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종교적으로 신학을 전공한 전도사의 자격을 가진 자입니다. 그리고 교회 생활도 그전 교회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섬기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한 시간들을 가식적이거나 외식된 모습이 아닌 주님을 향한 순수한 사랑의 마음으로 섬겼습니다. 그럼에도 자꾸 넘어지는 죄와 연약함이 있습니다. 저의 제 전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람의 금송아지와 같은 음란입니다. 음란한 마음이 일어날 때마다 저는 하나님을 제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고 제 육신의 정욕대로 행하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상관하지 않았으면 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회사 업무로 인해 너무 힘에 부딪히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을 구했습니다. 회사 업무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고 주님께 간구했습니다. 나는 금송아지를 통해서 하나님 두기를 원치 않았지만 내가 급해지고 궁해지자 다시 하나님을 구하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때 제 자신의 모습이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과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영역은 무엇입니까? 내 자녀의 진로입니까? 내가 손에 쥐고 있는 물질입니까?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시기하는 마음입니까? 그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상관하시는 것이 부담스럽고 내키지 않습니까? 그러나 상관하지 않은 삶의 결론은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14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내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엘리사는 유다의 왕 여호사밧이 함께 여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겠다고 말합니다. 결국 하나님과 상관없는 여호람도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사밧으로 인해 어려운 상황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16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하나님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것은 18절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압으로부터 승리할 것이라는 말씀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던 여호람에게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승리마저 허락해 주시는 것은 여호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과 힘을 보여주심은 금송아지를 섬기는 여호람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결국 우리의 삶을 간섭하시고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저 또한 어려운 상황을 이겨나가고 돌파하기 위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찾는 순간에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다가 문제가 해결된 것 같으면 다시 육신의 정욕을 쫓아가며 하나님을 전혀 마음에 두지 않는 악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볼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과연 해결사 역할만 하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2020년 광교 우리들교회 표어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당신의 능력과 힘을 보여주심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켜 하나님께 속하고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기를 원하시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내 삶을 점검했을 때 하나님과 상관없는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삶을 살고 있음에도 문제가 해결되고 잘 될 때에는 두려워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의 경고인 것입니다. 매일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돌이키고 하나님께 속해야 하는 삶의 영역이 어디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깨닫고 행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영적인 습관을 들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잘해서 승리했다는 자만에 빠질 수도 있고 하나님이 나를 무조건 사랑하셔서 잘 되었다는 기복적인 신앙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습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점검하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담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몰매꾼이 두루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창 군사 700명을 거느리고 돌파하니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리신지라. 이스라엘이 크게 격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오늘 말씀의 후반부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북이스라엘, 남유다, 에돔 3개 연합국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합니다. 전쟁 가운데 궁지에 몰린 모압 왕은 자신의 후계자인 아들마저 우상에 바치고 인신 제사를 치르게 됩니다. 이로 인해 모압 군사들의 큰 격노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새 연합국은 그 격노를 피해서 달아나는 어정쩡한 엄전치 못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분명히 승리를 약속하셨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사밧의 남유다 군사들도 도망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믿지 못해서 다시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음란물을 끊기 위해 개인적으로 많은 노력도 하지만 결국 영적인 습관이 부족하고 말씀에 대한 믿음이 부족해서 제 안에 끓어오르는 불의한 죄악의 마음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무너질 때가 많습니다. 내 안에 거룩한 영역이 넓혀질 때마다 사단의 공격과 유혹은 더 거세져 갑니다. 우리의 마음을 요동시키고 하나님의 약속을 희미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혼동시킵니다. 이럴수록 우리에게는 영적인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함께 영적인 전쟁 가운데 깨어있는 한 사람이라도 버티고 붙잡아 준다면 우리는 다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상관 있기를 바라며 여전히 내 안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부분이 있다면 내 삶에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날마다 점검하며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헌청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